안녕하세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입니다. 오늘 보실 내용은요, 다른 병원에서 눈매 교정을 했다 매몰을 풀었는데요. 눈매 교정 매몰을 같이 했죠. 그러니까 비절개 눈매 교정을 하신 거죠. 한쪽 눈에 동글동글하게 자국이 남아있어요. 녹는 실로 했다가 어, 오 일 만에 푼 건지 오 개월 만에 푼 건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풀린 거는 한 땀 꼬맨데도 불룩 튀어나와 너무 속상합니다. 푼 지 이 주 됐습니다. 근데 저는 이제 녹는 실이라면은 오 일 만에 풀었다고 받아들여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답변은 오 일 만에 푼 걸로 드리겠습니다. 오 개월 만에 풀었다는 거는 실은 이제 이미 없겠죠. 근데 지금 사진에 보이는 이런 불룩한 게 녹지 않는 실의 경우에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데, 녹는 실이라면은 오 개월 만에 풀었을 때 나타나지 않을 것입니다. 다 녹아버려서. 그런데 이제 오 일 만에는 이 매듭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듭을 좀 더 많이 했을 수도 있어요. 그 안 녹는 실보다는. 왜냐하면 안에서 유착을 더 많이, 그러니까 조직 반응을 더 많이 일으켜서 쌍꺼풀을 더 견고하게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녹는 실로 하면. 그래서 이제 제 생각에는 이런 것들은요, 풀었다는데 남아있다는 거는, 그리고 이제 지금 자세히 보시면 여기에 뭐 절개를 한 흔적은 없고 오히려 여기만 이제 절개한 흔적이 있는데요. 그것으로 봐서는 이쪽으로 약간 열어서 이 부분을 그냥 끊어준 걸로 생각을 합니다. 녹는 실이라면 그렇게 해도 되죠. 뭐 안 녹는 실도 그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라인을 자체를 풀기 위해서지 실을 백 퍼센트 제거를 하려면 사실 어느 정도 제거, 절, 절개를 해서 이 부분을 다 들어서 보면서 실을 하나하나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은 거를 보면 끊기만 한 느낌이 들고요. 또 녹는 실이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서 보더라도 녹는 실은 대부분 투명하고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찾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어, 다 끊어주고 이 유착을 좀 풀어주면서 이렇게 수술을 했던 것으로 저는 추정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런 불룩불룩한 것들은 녹는 실이 나중에 남아있다 그래도, 끊긴 채로 남아있다 그래도 이게 녹아버리면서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해가 되셨나요? 포인트성형외과 박남석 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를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